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조소와 리브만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었습니다. 1946년도에 유명한 걸작품을 남겼지요. 그처럼 사람에게 심금을 울렸던 마음의 평안. 근데 그 책을 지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 젊었을 때 20대 초반에 자기 나름대로 꿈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꿈을 목록을 적었답니다. 앞으로 나는 이런 회사 들어갈 거야. 연봉 이 정도 될 거야. 나는 이런 집을 살 거야. 이런 아내 만나서 결혼할 것이고 이런 가정을 꾸밀 거야. 나름대로 리스트를 쫙 나름대로 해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가 존경하는 선생님을 찾아뵙고 그 목록을 비춰드렸답니다. 선생님, 제가 앞으로 이룰 꿈입니다. 보십시오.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쭉 보더니만 고개를 좀 설레설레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가 빠졌네. 한 가지가 빠졌네. 이것이 없으면 이 모든 걸 다 성취하더라도 괴로울 것일세. 한 가지가 빠졌네. 깜짝 놀랐어요. 무엇입니까? 볼펜을 가져오라고 말해요. 볼펜을 딱 들고 위에 있는 목록들을 다 X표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맨 밑에다가 마음의 평안, <laughs> 마음의 평안을 기록했어요. 이 마음의 평안이 없으면 모든 것이 있을지라도 괴로울 것이지. 그러나 하루를 살더라도 마음의 평안이 있으면 그게 진정한 삶일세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요? 마음의 평안, 마음의 천국입니다. 석가모니가 칼필타 성의 왕자였어요. 카필타 성의 왕자였는데 항상 고뇌에 빠졌어요. 생로병사에 대해서 고민에 빠졌어요. 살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인간 자체가 고난이 아닌가, 고통이 아닌가. 이 고통에서, 이 슬픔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출가했어요. 나름대로 이제 뭐 공을 들여가지고 깨달았다고 하시는데, 하여튼 이 석가모니도 마음의 평안이 없으면 이 왕자가 뭐가 필요할까 말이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걸 아셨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말구간에 태어났습니다. 천군 천사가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드러냈지요? 찬양했지요? 누가복음 2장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수님 탄생하신 이 땅 위에 모든 사람에게는 뭐예요? 네, 평화로다. 예, 히브리 말로 살롬이죠. 살롬. 평안이에요, 평안. 진정한 기쁨, 만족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러 오신 줄 믿습니다.
그 평안을 앗아가게 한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려고 제자들을 모아놨어요. 근데 제자들이 막 벌벌벌 떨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예, 십자가에 죽으신다라고 이야기하시니까 제자들이 떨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했던 말씀, 이 고별 설교죠. 고별 설교. 고별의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내가 이제 조만간에 너희의 죄 때문에 피 흘려 죽게 되어진다, 이 땅을 떠날 수밖에 없다 이야기하니까 막 제자들이 벌벌벌 떨어요. 왜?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동안 모든 것을 잘할 수 있었잖아요. 모든 것이 잘 되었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다면, 죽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고아처럼 버려두는 게 아닌가. 벌벌벌 떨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하지 않았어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라. 여기서 끼친다고 하는 헬라어의 말이 뭐냐면 평안을 남긴다. 내가 비록 떠나도 내 안에 있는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그거예요. 남기겠다 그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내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러면서 내가 주는 평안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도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염려도 하지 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고 진정한 평안을 주노라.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제자들이 방에 모여가지고 문을 잠가놓고 벌벌벌 떱니다. 로마 군병에게 잡힐까 봐 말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 보니까 벌벌벌 떨고 있어요. 부활의 예수님께서 다른 곳에 가지 않고 벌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갑니다. 문을 잠가놨어요. 문 열 수도 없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신령한 몸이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시공간을. 벽을 뚫고 들어오신 거예요. 방 안에. 벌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다른 말씀하셔서 손을 내밀면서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요한복음 20장 19절 또 21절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근데 그 중에 말이죠, 도마가 빠졌어요. 도마가 빠졌어요. 도마가 들어왔어요. 예수님은 가셨고, 예수님 부활하셨다, 우리에게 평강을 줬다, 우리는 기쁘다. 기쁨을 이야기하니까, 야, 무슨 예수님 부활하셨어? 내 눈에 보지 않으면, 내 손에 잡지 않으면 예수님 부활 안 믿어. 그때 예수님이 또 나타나셨어요. 도마야, 내가 살아나냐? 손 만져봐라. <laughs> 옆구리 만져봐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도마가 순간적으로 어떻게요? 예수님의 평강을 안고 기뻐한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십자가 지신 이유, 지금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게 뭡니까? 세상적인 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건 두 번째, 세 번째. 평안입니다. 마음의 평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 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드러나는 모습이 뭐냐 말이죠. 환경은 좀 어려워요. 좀 물질도 없어요. 또 아프기도 해. 그냥 애들이 막 속을 썩여. 남편도 막 말썽을 피는 거야. 아내도 막 이상한 짓 하고 말이지. 환경들 볼 때는 별로 만족할 게 없는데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평강을 얻으며 사는 자. 그리고 예수 잘 믿는 사람의 특징은 기쁨이에요. 편안이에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어떤 평안일까요? 아까 우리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새겨봅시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 거기 중간 부분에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그단 말이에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는 거야. <laughs> 예수님 안에 있는 진정한 평안, 참 평안, 퍼펙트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어떤 평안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 자, 세상 사람은 나 평안해, 나 행복해, 나 기뻐. 이유가 뭐지요? 항상 그 조건 때문이에요. 그 환경 때문이에요. 나 좋은 직장 다녀, 행복해. 나 봉급 많이 받아. <laughs> 나 통장에 돈 몇 억 있어. 나 좋은 집에 살아. 우리 남편 나한테 너무 잘해. 우리 아내 현모양처야. 우리 자녀들 잘 성장해주고 공부 잘해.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기쁨, 평안은 어떤 것일까요? 어디서 주어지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환경입니다. 환경. 좋은 환경, <laughs> 좋은 조건, 좋은 여건에서 이야기하는 평안이죠. 그럼 물어보십시다. 그러면 이 환경은 항상 있을 걸까요? 늘 있을까요? 환경은 언제든지 바뀌어집니다. 조건은 언제든지 바뀌어집니다. 여건은 언제든지 바뀌어집니다. 항상 고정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의 평안은 뭐예요? 환경이 바뀌어지면 그 평안이 있다, 있다, 없다, 없다, 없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평안은, 기쁨은 순간적이에요. 찰나적이에요. 환경이 없어지면 기쁨도 사라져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평안은 어떤 평안일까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도다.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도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내게 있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예수님 안에 있는 늘 평안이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르는 것은, 이야기하는 것은 너에게 평안을 주려 함이라 하면서 너희가 잘 들으십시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아니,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데, 평안을 일러 주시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순간적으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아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환난 당해도 주시는구나. 환난이 있어도 평안이 있구나. 환경이 바뀌어져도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도 예수님의 평안은 늘 있는 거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인 줄 믿습니다. 평안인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걸 어떻게 찾아볼 수 있지요? 마태복음 8장 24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배를 타고 항해를 합니다. 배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순간적으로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리고 풍랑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배가 들썩들썩거립니다. 파괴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아우성하죠. 죽겠다. 이제 이 배가 파손할 수 있다. 부서질 수 있다 하면서 막 두려워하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 속에서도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8장 24절에 예수님은 고이 주무시더라. 풍랑 가운데도 주무셔요. 풍랑 가운데 편안을 누리셔요. 그때 예수님을 깨잖아요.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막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시면서 한 말씀 하시죠. 뭐죠? 믿음이 적은 자들이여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다. 나 여기 있잖아 예수님. 나 믿어. 내가 지금 편안히 자고 있잖아. 나 믿으면, 나 의지하면, 나 바라보면 편안 누릴 수 있어요. 환경 바라보고 풍랑 바라보고 비바람 바라보니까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는 거야. 시선을 환경에 두지 말고 나 고이 자고 있잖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잖아. 나 믿으면, 나 신뢰하면 편안함을 얻을 수 있는 거야. 믿으시면 아멘. 환경을 통해서 주어지는 기쁨도 있지만 그거 무시하면 안 돼요. 이왕이면 출세하십시오. 돈 많이 버십시오. 모든 게 잘 풀리십시오. 그 가운데 주어지는 평안은 일시적이에요. 왜? 환경은 바뀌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나 예수 믿는 자들은 말이죠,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이 평안을 주장하고 있고 평안의 왕이시니까 평안을 내 것으로 소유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을 신뢰할 때, 주님을 의지할 때, 시선을 주님께 돌릴 때 주님의 평안이 우리 속에 들어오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평안을 얻기를 원하느냐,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원하느냐. 이 성경 한번 찾아보십시다. 이사야서 26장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여기 잘 보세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여기 심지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중심을 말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움직이지 않고 견고한 자, 마음을 지키는 자. 잠언서 4장 23절에 있는 것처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자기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 있어난다. 마음을 지키는 자는 뭐라고요? 거기 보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니, 마음을 지켜주세요. 평강이 넘쳐요. 늘 평강이 넘쳐요. 예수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속에 들어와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 다음 절 굉장히 중요해요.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주님을 딱 붙잡는 거예요. 이걸 더 언어적으로 보면, 히브리 말로 보면 맡기는 거예요. 올려, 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짐이 있어요. 짐이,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 내 짐은 하나님께 가고 하나님의 짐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작업을 하시고, <laughs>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안에는 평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 예수님의 평강을 소유할 수 있는 비결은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그 안에 있는 평강을 믿고 그분을 신뢰할 때, 내 짐을 맡아줄 걸 믿을 때, 할렐루야, 그분이 해결할 걸 믿을 때 예수님의 평강이 우리 속에 흘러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맡기면 돼요. 던져버리면 돼요. 여러분, 오라토리오, 세계적인 오라토리오 세 가지를 알죠? 첫째, 핸델의 메시아 아시죠? 오라토리오. 두 번째, 하이든의 천지창조. 세 번째, 멘델슨존의 엘리야, 멘델스존의 엘리야. 요 세 개가 아주 교향곡으로 최고죠. 오라토리오. 그 중에 엘리야를 저와 소개하겠습니다. 엘리야의 이 교향곡은 말이죠, 열왕기상 18장에 엘리야가 영적 전투하는 거예요. 제단을 쌓아놓고 기도해서 자기 신들에게 기도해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도록 하는 영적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이 바알과 아세라 선사 850이 자기 신에게, 알라 신에게, 아세라 신에게 기도하잖아요. 알라여, 아세라여, 불을 내리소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오후 3시, 4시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난리법석 하잖아요. 알라 부르는데 알라여 불을 내리소서. 칼을 가지고 자기 몸을 막 자학을 하죠. 막 피를 내죠.
응답이 없어요. 그때 저녁쯤에 엘리야가 그만둬! 집어쳐! 하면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이, 자, 엘리야의 그 오라토리오에서 43번의 노래가 나옵니다. 43번. 14번째 노래가 뭐냐면 이제 엘리야가 혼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여, 이 제단에 불을 내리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 독창으로 부릅니다. 막 테너 목소리로 독창을 부르면 막 우렁차죠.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그리고 이게 14번째인데 15번째 그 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사중주, 사부 합창이 나오는 거예요. 사부 중창이 나오는 거예요. 네 사람이 중창 쫙 하는데 은은하게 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시편 55장 22절을 토대로 해서 주제로 해서 이 찬양을 만드는데 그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내 짐을 주께 맡기라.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 주께서 붙들어 주시리라. 그가 붙들어 주시리라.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로다. 이게 55장 22절. 그것을 이 사중창이 말이죠, 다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내 짐을, 잘 보세요. 내 짐을 주께 맡겨라. 이 맡기라. 짐은 뭐예요? 문제잖아요. 큰 환난이잖아요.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맡긴다는 히브리 말로 아까 이야기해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냥 던져버리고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 아멘. 너를 붙잡아 주신다. 그러면서 의인을 영원토록 요동하지 않는다. 요동, 그 마음을 지켜주신다. 평강으로, 평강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 예수님의 평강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 기도만 하지 말고 <laughs> 내 짐을 던져버리는 거죠. 맡아주세요. 맡아줄 걸 믿습니다. 하고서 어떻게 해요? 딱 위탁하고 올려드리고 맡겨드리는 순간 마음이 딱 믿음이 생겨지는 거예요. 평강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평강, 하나님 안에 있는 평강, 예수님 안에 있는 변하지 않는 평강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 그분을 신뢰하고 내 짐을 그분께 던져버리는 거예요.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믿고 믿음이 올 때 예수님의 평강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 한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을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까 시편 55장 22절에는 너의 짐을 주께 맡기라고 그랬죠. 이 짐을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주께서 너희를 돌보시리라. 아하, 이 짐은 다른 게 아니구나. 이 짐이라고 하는 것은 뭐 물질의 짐, 질병의 짐, 인간관계의 짐이 많지만 그 짐을 한마디로 말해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뭐요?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아하, 모든 짐은 바로 한 가지로 축약할 수 있는데 염려구나. 걱정하는 거구나. 걱정되는 그 자체를 주님께 던져버리는 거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다시 보십시오. 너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근데 염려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염려가 생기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염려가 그냥 없어지는가요? <laughs> 염려가 없어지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염려가 없어지지 않아. 그래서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결을 가르쳐줘요. 염려 없애지는 거. 이 염려는 모든 짐이라고 했어요. 모든 짐이 없어지는 비결. 뭐예요? 기도와 간구로 기도. 기도는 어떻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기도야. 근데 간구는 어떻게 해요? 작정하면서, 철야하면서, 금식하면서, 산기도하고, 하나님 안 됩니다, 꼭 해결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마지막 부분이 중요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것이 돼. 이게 최고의 기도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는 뭐요? 김칫국물부터 마시는 거예요. 해결된 줄 믿습니다. 짐이 해결된 줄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된 줄 믿습니다. 모든 걸 풀릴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고 하는 것은 맡기라고 똑같아요. 올려드려라. 막 헬라어로 맡기는 거예요. 던져버리는 거예요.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염려하고 있는 것을 내가 간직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던져버려요. 하나님, 내 짐 맡아주세요. 맡아주세요. 그리고 믿어. 어떻게 믿어? 감사함으로. 내 짐 던져졌다. 하나님이 맡아주었다. 하나님께서 작업하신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감사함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만 그냥 끌어안지 않고 기도하고 간절히만 간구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올려버리세요. 주여, 스스로 신용을 하세요. 오 주여, 이런 문제가 있나이다. 염려거리가 있나이다. 던집니다. 맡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주님. 한번 생각하면서, 그리고 어떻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결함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순간에 한번 또 읽어보세요. 4장 6절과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던져버렸죠. 감사버렸죠. 그 다음에요, 그리하면, 이렇게 믿음으로 실천하면, 이 믿음으로 적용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laughs> 믿음은 액션을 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요? 순간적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평강의 사람이 되고 기쁨의 사람이 돼요. 요걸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계속하면 아무리 환난이 와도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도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 세상 환경이 잘 돼가지고 주는 평안이야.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늘 변하지 않는 기쁨, 평안, 만족, 행복이 넘치느니라.